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지피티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여드름 전용 레이저 아비클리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피부과 전문의 조시형 원장님께서 제 답변이 정확한지 검증해 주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피부과 전문의 조시형입니다. 에이아이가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비클리어는 어떤 레이저인가요?
아비클리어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최초 승인받은 여드름 전용 레이저입니다. 천칠백이십육 나노미터 파장이 피지선을 직접 겨냥해 여드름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장비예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피지선을 직접 타겟한다는 점이에요. 기존 치료와는 차별화되는 부분이 있죠. 물보다는 피지선에 선택적으로 훨씬 잘 흡수되는 파장이 아주 특징적인 소견입니다.
왜 피지선을 치료해야 하나요?
여드름은 피지선에서 과도하게 분비되는 피지가 모공을 막으면서 발생합니다. 따라서 피지선 활동을 줄이면 여드름 발생도 감소합니다.
정확합니다. 실제로 여드름 치료의 핵심은 피지선 조절이에요. 아비클리어가 주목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